안녕하세요. 이슈파이터 장진섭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우리 사회 이슈를 알아보고 그 이슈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해 주실 이슈파이터를 초대하여 속속들이 알아보는 시간 이슈파이터. 오늘의 이슈파이터 대전 최고의 미남 변호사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믿거나 말거나 대전 최고 미남 변호사 조성천입니다. 네.
아, 역시 오늘도 미남 변호사 하는 순간 입가에 미소가 확.
아, 예, 뭐. 예, 컨셉으로 미는 거죠? 네.
<laughs> 네네.
네.
아, 밖에 벚꽃이 아주 만발을 했습니다.
아, 네네네.
벚꽃놀이 다녀오셨나요?
아유, 우리 이거 열심히 해야죠. 벚꽃놀이 볼 시간이 없죠? 네.
그런가요?
네.
<laughs> 자, 오늘의 이슈! 마약과의 전쟁 선포! 아, 얼마 전 그 유아인 문제를 가지고 오셨네요.
네.
유아인만의 문제가 아닌 심각한 마약 중독 실태. 아, 도대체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요?
네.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인기 영화배우 유아인 씨가 이제 마약 문제로 이제 문제가 됐고, 또 남경필 지사 아들이 또 마약을 투약해서 문제가 됐고, 또 전두환 대통령 손자.
네. 아, 거기는 유튜브에서 자기가 마약을 했다라고 그냥 실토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유명인들의 마약 중독 상황이 이제 계속 언론에 보도되고 있고요.
예, 예.
또 이제 다른 나라에 보면 미국에서 지금 펜타닐 중독으로 인한 사망자가 엄청나게 지금 폭증하고 있어서, 예, 그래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대한민국도 더 이상 이제 마약 청정국이 아니다, 이런 취지에서 이제 이런 주제를 한번 다뤄보게 된 것입니다.
아, 펜타닐. 예, 예, 예. 예, 예.
네네네.
그 영화 배우인가요? 유아인? 그 연예인이죠.
네네네. 네.
우리 유아인 씨가 오늘 경찰에 출두를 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네. 네네.
예, 예.
어이가 없네. 예, 유아인 씨죠? 아, 네.
아, 정말 어이없네요.
오늘 이제 <laughs> 안 비슷해요?
<laughs> 예, 예, 말씀하세요.
네. 3월 27일 오늘 이제 경찰에 유아인 씨가 출석을 했는데요. 이제 혐의가 뭐냐면은 2021년부터 22년까지 100차례 이상 프로포폴 이제 처방받았다는 의혹으로 식약처가 이제 수사 의뢰를 해서 이제 수사에 착수한 것인데, 이제 그 유아인 씨 모발하고 소변 검사를 해보니까 프로포폴뿐만이 아니라, 예, 대마, 코카인, 케타민 이렇게 네 종류의 이제 마약류 양성 반응이 나온 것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기초조사를 했고 드디어 이제 경찰 조사를 이제 오늘 받게 되는 것이죠.
예. 아, 이거 조사하느라고 인제서야 이제 조사를 끝내고 경찰에 출두하는 건가요? 이게 지금 언론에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게 왜 어렵냐? 그렇죠. 이게 이제 왜 어렵냐면 일단 유명인이잖아요.
네.
유명인이기 때문에 증거가 확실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마약을 한 시기를 또 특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모발 자라는 속도 이런 걸 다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면밀하게 경찰이 이제 증거를 확보한 것이죠.
예.
예를 들어 불렀는데 나중에 혐의 입증이 안 돼서 뭐 무혐의가 나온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뭐 이제 큰 문제가 발생하니까 근데 오늘 유아인 씨 보니까 뭐 변호사들이 화려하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예, 마약 담당했던 변호사들도 몇 명 있고, 뭐 우리나라 최대 로펌 변호사들도 있고, 아주 그냥 뭐 짱짱하더라고요.
네. 아, 짱짱하게.
변호사가. 예.
무죄 나오겠는데?
아예 뭐 무죄가 나오진 않겠지만 일단은 그 파장을 최소화하고 최소의 형벌을 받으려고 아마 이렇게 이제 변호인단을 화려하게 한 것이겠죠.
<laughs> 예. 최소화해서, 예, 예.
네.
자, 어떤 검사들이 이루어져서 이렇게 유아인 씨가 이렇게 막 여러 가지가 진행이 됐나요?
네.
첫 번째는 프로포폴로 걸린 거잖아요.
네네네. 이제 프로포폴을 투약했다고 무조건 죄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의료적으로 프로포폴을 투약한 거는 죄가 안 돼요. 우리 내시경 검사할 때 예, 프로포폴 맞잖아요.
그렇죠. 아, 저도 내시경 검사할 때 그거 맞으면은 바로 잠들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유아인 씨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피부 질환을 앓았기 때문에 바늘 공포증 때문에 수면 마취를 요청한 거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근데 한 뭐 100차례 이상 프로포폴 투약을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그런 주장이 쉽게 타당성을 갖지는 않겠지만은 하여튼 그런 거에 대한 입증과 증거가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모발 검사, 소변 검사도 한 것이고요.
예.
하여튼 이거는 뭐 경찰이 오늘 소환했다는 거는 아마 이제 증거는 확보할 만큼 확보했다.
이제 증거가 확실히 확보가 된 것 같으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마 오늘 부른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좀 더 이제 검찰 단계, 법원 단계를 지켜봐야 되겠죠.
예, 예. 우리 남경필 전 지사님 아드님도 예전에 뭐 군복무 때도 문제가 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분도 지금 뭐 또 바로 그 필로폰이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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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무슨 뭐 마약을 또 했다는
네, 네. 지금 이제 약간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은 마약류예요. 총칭해서 마약류라 그러는데 마약류에 세 개가 있는 거예요.
마약류.
마약, 두 번째 향정신성 의약품, 그리고 세 번째 대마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남경필 지사 아들이 투약한 것은 필로폰이에요. 필로폰은 향정신성 의약품이에요. 메스암페타민이라고 해서. 아까 유아인은 필로폰이 아니었죠.
어,
아까 유아인은 대마, 프로포폴, 코카인, 케타민. 예, 그랬고요.
어. 잠깐만. 필로폰은 마약에 딱 들어가는 게 아니라 향정신성 의약품인 거예요?
향정신성 의약품인데 전체를 합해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에 이제 그 적용을 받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프로포폴도 역시나
프로포폴도 향정신성 의약품이고요.
어,
아까 유아인이 한 케타민도 향정신성 의약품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가 마약인 거예요, 그럼?
아까 그 코카인, 헤로인, 양귀비, 코카인, 헤로인 이런 거는 마약이죠.
아, 코카인은 대마. 그건 대마. 아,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남경필 지사 아들은 지난번에 이제 필로폰 숨겨서 밀반입했고 뭐 대마 흡연 이런 걸로 필로폰도 투약했고 해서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나왔는데 23일이네요. 23일에 자택에서 필로폰을 이제 한 차례 투약했는데 가족이 신고를 했어요.
아하.
그러니까 투약해서 얼마나 뭐 투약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뇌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정신 착란, 환청 뭐 이런 게 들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보다 못한 가족이 신고를 한 거죠. 애를 위해서. 그래서 이제 경찰에 출동해서 현행범으로 체포됐는데 문제는 이제 전과가 있잖아요, 이미.
네. 그렇죠.
그래서 영장을 청구했는데 법원에서 기각한 것이죠. 범죄 소명이 다 됐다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해서 기각을 했어요.
음,
구속영장은 이제 기각됐다는 얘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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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구속이 안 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네요?
재판을 받죠. 네, 이제 예, 수사랑 재판을 계속 받는 거죠. 이제 구속이냐
아니, 지금 전과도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왜 기각했, 뭐 그거에 사안이 여기도 뭐 또 최고 로펌 썼나?
그거는 이제 뭐 사안마다, 예, 사안마다 약간 틀리니까요. 네. 뭐 그것까지는 알 수가 없고요. 네. <laughs>
전두환 전 대통령 지금 파장이 굉장히 큰데 대통령의 손자죠, 손자.
네. 네. 네.
전재용 그 아, 전두환 대통령의 아들, 그러니까 아들의 아들.
네, 네, 네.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큰 아들이 이제 전재국 씨고요.
네. 전우원인가? 뭐 이름이? 예, 예.
둘째 아들이 전재용 씨인데 둘째 아들 전재용 씨의 아들이에요.
예, 예. 네.
손우원 씨가.
전우원.
예.
맞죠? 네, 맞죠? 예, 예, 예.
이 친구가 이제 미국에서
오늘 입국했다고 또 그랬는데?
뭐 아마 출발은 했고 아마 내일 28일 입국하는 것 같더라고요.
거기도.
한국에 도착하는 거 미국에서 오는 시차가 있으니까. 예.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뭐 라이브 방송을 했고 뭐 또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뭐 5.18도 뭐 이렇고 뭐 우리 할아버지가 이랬다 뭐 이런 얘기도 했는데 뭐 이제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갑자기 마약을 언급하더니 마약으로 추정된 약물 투약한 거죠.
오늘 아까 왔다고 그랬는데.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자기도 범죄자다. 뭐 본인이 마약을 했죠.
네, 네, 예, 뭐 어떤 마약인지 모르죠.
<laughs> 현장에서 직접.
근데 하여튼 그러더니 갑자기 뭐 죄송합니다, 무섭다, 살려주세요.
예, 예, 예.
이게 대표적으로 이게 정신 착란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환각, 예, 환청이 들리고 그래서 막 몸을 떨고
예. 횡설수설하고.
그 이후에 이제 경찰이 와서 잡아갔죠. <laughs> 그랬는데 이제 하여튼 다시 이제 한국에 들어오겠다고 한 것이죠. 예.
예.
근데 이 친구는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 아마 경찰이 체포를 할 거예요.
음, 그렇죠.
뭐 마약, 뭐 대놓고 지금 마약으로 추정되는 약물을 한 거니까 물론 이제 그게 이제 미국에서 한 거라 증거 잡기가 쉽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경찰은 아마 체포를 해서 조사를 할 겁니다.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지금 미국에서 처음에 말씀하셨는데 펜타닐이라는 뭐 그 마약류인지 뭐 마약인지 모르겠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 중독으로 인해서 막 사망자까지 나온다고 그렇게 했는데 그 펜타닐이 뭔가요?
네네.
그 펜타닐?
펜타닐이 그러니까 진통제 일종인데 아주 강력한 진통제예요. 예.
아, 그거 맞으면 안 아픈가?
그래서 이게
그거 딱 맞는 순간?
별명이 좀비 마약이라 그래서 지금 미국에 요새 아주 심각한 사회 문제인데 거리에서 이제 엎어져가지고 이러고 있고 이런 애들이 많아요, 굉장히.
어. 아, 그게 다 펜타닐 중독.
예, 젊은 애들 다. 예, 예. 이게 왜 펜타닐이 여러 마약이 있지만 미국에 왜 펜타닐이 유행하냐면은 일단 가격이 저렴해요.
예, 예.
지금 그래서 펜타닐 알약 하나가 개당 2, 3달러, 그러니까 2,600원에서 3,800원이에요.
아, 아, 마약이 굉장히 싸네요?
예, 하나가.
뭐 마약 무슨 막 요만큼에 막 몇 억이니 막 몇 천만 원이니 이러든지.
네, 하여튼 그래서 뭐 얼마나 싸요?
네.
그리고 또 이제 효과가 또 강력해요.
어, 음,
이게 아주 적은 양으로 모르핀보다 최대 100배.
아,
느끼는 환각이나 이런 게 훨씬 큰 거죠. 약효가. 그러니 뭐 이게 미국 그냥 점령해버린 거예요. 펜타닐이 그냥 뭐 다 밀어내 버렸어요.
어, 어, 아, 2, 3천 원이면 사니까 또 구하기도 쉬운가 봐요.
코카인 이런 거 필요 없죠. 그래서 지금 네, 구하기 쉽죠.
어,
그래서 지금 이 펜타닐을 하루에 30회에서 40회가량 투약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싸니까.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게 몇십만 원이면 어떻게 투약합니까?
음,
이게 2,600원, 3,800원인데 뭐.
음,
그래가지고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이건 뭐 방법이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약물 과다 복용이 45세 이하 미국인의 사망 원인 1등입니다.
아, 45세 이하면 청년들이,
예. 예. 근데 약물 과다 복용이 대부분이 현재는 펜타닐이에요. 예.
어, 지금,
그 더 이제 문제가, 제가 이 주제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 한국에서도 얼마 전 펜타닐을 복용하다가 사망한 사람이 2명 나왔습니다.
아, 이게 한국에 들어왔나요?
네. 네. 아, 들어왔죠, 이게.
어, <laughs> 아, 예, 예.
<laughs> 당연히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지금은 겨우 2명인지 모르지만 앞으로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것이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어, 지금 펜타닐을 복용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사망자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미 나왔죠. 그리고 그 사망 원인이 안 밝혀진 것들도 이제 잘 조사해 보면은 아마 이쪽으로 갈 것이다.
근데 언론에 제가, 아, 이게 일 수도 있다.
네네네. 이건 드러난 것만 2명인 거고.
와, 정말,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이 진짜 마약 청정지역, 청정국이 정말 아님을 느끼는 거라서 정말 마약과의 전쟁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마약을 하고 안 하고는 개인적인 문제인데 왜 국가가 그걸 단속하냐? 왜 처벌한? 그런 생각 안 드셨어요?
음,
내가 코카인을 하든 대마를 하든, 왜 필로폰을 하든 왜 국가에서 내 돈 내고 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본인만 망치면은 국가에서 아마 통제를 안 할 거예요.
내 돈으로 내가 사서 하는데. 네네네.
얼마 전에 사고가 났는데 마약한 다음에 운전을 한다고요.
아,
마약을 한 다음에 운전을 해서 사고를 하면 다른 사람이 죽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음주운전, 뭐, 그것보다 훨씬 더 심한,
이제 그리고 마약한 사람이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사람을 때리거나 폭행하거나 사람 죽일 확률도 충분히 있는 거죠.
어, 그렇지요.
뭐 지금 뭐 정신이 이미 뭐 이렇게 뭐 그때 우리 사이비 종교 한 것처럼 뭐 그냥 빠진 거죠.
향정신성이가 뭐 벌써. 음, 예, 예, 예.
뭐 해가지고 뭐 하나님이 어쩌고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예, 뭐 해보신 사람 비슷하게 막 이렇게 잘 하시는데? 연기가 좀 되세요, 요새?
아니 그 변호를 그런 사람 변호를 많이 했죠. 제가 이제 뭐 모 살인범한테 제가 물어보니까 범행 동기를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쟤를 죽이라 그랬다는 거예요.
아, 아,
믿거나 말거나 하여튼 그 사람 말은 그래요. 그거 하여튼 말 수는 없지만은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마약이나 이런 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다.
그분이 그때 마약을 했었나 보네요. 네. 예.
다른 사람한테 분명히 해를 끼칠 우려가 충분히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엄중히 단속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뭐, 예, 예, 예.
네.
당연히 뭐, 엄중히 단속도 하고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제 우리가 이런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한 만큼 그 대책도 좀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강력한 어떤 대책을 좀 마련해서 우리가 이제 마약과의 전쟁을 해서 마약을 이길 수가 있을까요?
네. 지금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이 마약류가 정확히 말하면 많이 퍼져 있는데요.
네네.
이유가 SNS 때문에 그래요.
음,
SNS 통해서 주문을 하고 던지기라고 그래서 돈을 입금하면은 그러면 오토바이 타고 온 사람이 딱 던지고 가는 거예요.
네.
그걸 던지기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찾을 수도 없어요.
아, 던지고 가면 또 주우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오토바이 탄 사람은 배달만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예, 그런 식으로 지금 퍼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지금 점조직화 돼 있기 때문에 사실 근데 이런 거를 집단적으로 한 사람도 또 조직 폭력과 관련돼 있잖아요.
뭔지도 모르고. 음,
그러니까 조직 폭력에 대한 수사도 엄청 해야 될 뿐더러 지금 이 유아인 프로포폴을 맨 처음 적발된 게 그 식약처에서 그 마약류 통합 관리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뭐, 예, 예, 예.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어. 그러니까 의약품 같은 경우는 그게 이제 좀 어떻게 쓰여지는지가 지금 통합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가 되겠네요.
관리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관리가 펜타닐도요. 펜타닐도 우리가 병원 가서 처방 받으면은 약국 가서 사면 돼요.
아, 약국이 있는, 아, 펜타닐도 약국이 있는 거예요?
불법이 아니에요, 지금. 불법이 아니에요, 지금.
아, 우리나라 약국에도 있어요?
예.
아,
근데 지금 아까 던지기 이런 거는 불법으로 사는 거잖아요. 처방전 없이 불법으로 사는 거고, 지금 제가 이제 말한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은 합법적으로 이렇게 처방받은 거를 이제 걸르는 건데, 예를 들어 아까 유아인 씨가 2년 동안 100차례 프로포폴 했다.
예, 예, 예. 음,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펜타닐도 예를 들어 누가 볼 때 뭐 6개월 내에 뭐 한 50회, 60회 했다. 이거는 이제 상습으로 의학적 목적이 아니라 이제 상습으로 이제 의심이 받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 적극 활용해서 이제 걸르는 거고, 뭐 검찰이나 경찰에서도 이제 문제 심각성을 깨닫고 집중해야 되겠죠.
음, 예, 예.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사를 할 수 있는 문제니까.
음. 네, 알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이제 더 이상은 마약 청정국이 아닙니다. 마약과의 전쟁, 꼭 마약과의 전쟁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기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우리 유아인 씨 잘 경찰 조사 잘 받아서 그에 마땅한 처벌 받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대전 최고의 미담 변호사 조성천 변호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새롭고 알찬 이슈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슈 파이터!